71편 여호와여, 내가 죽게 피하오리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 주시며, 주의 길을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이어, 숨을 바와 위가 되게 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요새의 시민이되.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수정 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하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오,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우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경관 피난처시오니, 주를 찬성함과 죽게 영원 영광 돌릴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다 내 그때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몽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게하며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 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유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을 싸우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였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의가 또한 지극히 높이신 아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시셨사오니 주가 누가, 누가 주와 같으리까? 우리에게 여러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죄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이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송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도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니 나를 모해하려는 자든 자들의 수치와 무언을 당하리며 당하는 나이다.